오 절로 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오 쪽입니다. 오 절로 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어, 오늘 말씀 제목을 음, 위대한 침묵이라고 했습니다. 침묵은 어, 실로 대단히 위대한 것 같습니다. 저처럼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어, 정말 수양을 해야 할 수 있는 것이 침묵인데, 오늘 그 침묵에 대해서 좀 알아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어, 자기를 수양하는 방법으로 한 시간 이상 나무와 대화를 하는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청년 시절에 사당동 옆에 있는 남현동이라고, 관악구 남현동이라고 있습니다. 그 남현동에서 이제 생활을 했는데, 그 남현동 뒷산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관악산에 관음사라고 있습니다. 절에. 근데 그 절에 있는 스님이 나무와 얘기하고 새와 얘기한다는 것이에요. 정말 이렇게 보면 나무와 얘기하고 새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특징은 뭐냐? 어, 새가 많이 짹짹거린다는 거죠. 또 나무는 이렇게 하면 나무가 진짜 바람결에 움직였는지 모르지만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에, 이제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에, 이제 나무 앞에서 침묵하며 어, 이렇게 쭉 동, 나무들을 바라보고 하늘을 조용히 바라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어, 한 번도 어, 들어본 적도 사용해 본 적도 없는 어, 아주 자연의 창조 세계의 날것, 창조 세계의 원세계 언어를 어, 새롭게 들을 수 있고 어, 또 어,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것이 바로 어, 영성이고 영감이라고 한다는데요. 어, 그 실로 어, 이제 그것을 우리 기독교적인 해석으로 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침묵의 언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잠잠히 자연을 바라보고 관조하고 응시할 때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다윗도 어, 이제 대적들이 다윗을 넘어뜨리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을 때 다윗은 다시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고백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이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잠잠히입니다. 그러니까 침묵인 거죠. 침묵. 그래서 이제 일 절과 이 절과 거의 흡사합니다만 일 절에서는 나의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고백했고 오 절에서는 나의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고백합니다. 특히 나의 소망이라는 단어는 기다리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카바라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카바 동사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에서 앙망하다가 바로 카바입니다. 어, 그런데 카바 동사의 문자적 뜻은 줄로 묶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줄을 당겨주심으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가 묶인 상태, 예, 그것이 바로 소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어디 도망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예요. 그냥 끌려가는 거죠. 왜냐하면 인생은 워낙 악하기 때문에 틈만 나면 도망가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끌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칼빈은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죠.
자, 오 절의 말씀 일 절과 동일하게 동사가 없습니다. 다윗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구원은 물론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삶이 고통스럽고 좌절스럽더라도 입을 다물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이 올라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소망이고 인간의 소망이고 인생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늘의 소망이요, 하나님의 소망이요, 구원의 소망이요, 생명의 소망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소망과 전혀 다른 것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져 인생이 난파선이 되었다고 했을 때 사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줄이 끊어지지 않은 것이죠. 줄로 우리를 묶고 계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어, 이 구절은 칠 절은 문장 구조가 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에 하나님께 있습니다가 있습니다. 그 안에 나의 구원과 영광. 그러니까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도다. 이제 우리 우리 말은 뭐 나의 구원이 주어가 나와 있지만 사실은 히브리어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뭐가? 구원과 영광이. 힘과 반석과 피난처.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우리가 아는 문장이라는데, 국어에서 아는 문장, 뭐 이어진 문장, 이어진만 그리고 뭐 그래서가 이어진 문장이고, 아는 문장은 문장 안에, 예, 문장과 문장 속에 쏙 들어가 있어요. 자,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무엇이요? 구원과 영광, 그다음에 뭐 힘과 반석, 피난처. 다 이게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고백과 감사가 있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것을 확장합니다. 예, 다윗은 하나님은 늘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의뢰해야 한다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 하나님께 의뢰하지 못할 일도 없고 의뢰하지 않아도 될 작은 일도 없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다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거죠. 또 마음을 이렇게 토하라는 거예요.
아르지 못할 일도 없다는 거죠. 그건 뭐죠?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저 밑바닥에 가장 아프고 어려운 말들도 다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는 거죠. 다윗은 음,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 죽일 수도 없어요. 사랑하는 아들인데 자기가 그렇게 키웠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 아들이 자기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모든 부모가 그렇죠. 그래, 나를 죽여 너가 왕이 되라, 이렇게 생각하겠죠. 또 공, 근데 이제 그것이 불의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기 때문에 결국 압살롬이 죽습니다. 에, 고통스럽죠. 다 내 탓 같죠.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생명과 소망과 힘과 능력과 반석과 바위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오고 계신다는 거죠. 왜냐? 계속 우리는 하나님과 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과 줄이 연결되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길 소망합니다. 이래놓고 보니까 말씀 제목이 줄, 줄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죠? 하나님과 줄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삶으로 그 어, 생명수 같은 음, 태아가 사모와 어, 태가 연결, 탯줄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생명이 연결되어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줄로 연결시키사 생명의 줄이 되어 주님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